우리는 지금 역사상 가장 잘 먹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왜 이렇게 피곤할까요? 냉장고는 가득 차 있고 음식은 넘쳐나는데 현대인들은 늘 지쳐 있습니다. 혈액검사는 정상, 결핍도 없다고 하는데 몸은 왜 계속 신호를 보낼까요? 문제는 먹고 있느냐가 아니라 세포가 쓰고 있느냐입니다. 우리는 칼로리는 넘치게 섭취하지만 세포가 작동하는 데 필요한 미세한 영양의 연결고리, 바로 미싱링크를 잃어버렸습니다. 이 결핍은 당장 쓰러지게 만들지 않습니다. 대신 서서히 피로로, 염증으로, 그리고 질병으로 나타납니다. 임찬수의 미싱링크 일 장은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. 풍요로운데도 왜 세포는 굶주리는가? 당신의 피로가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니라면 이 책에서 그 답을 찾게 될 겁니다. 임찬수의 미싱링크. 지금 당신의 세포가 기다리는 이야기입니다.